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올드 오토오비 라냥 지사 스카이멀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썬팅은 애니가드 썬팅입니다. 애니가드 썬팅 중에서도 AP80 시리즈이고요. 전면 30%, 즉후면 10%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필름 자체는 개성있는 느낌보다는 은은하고 연한 그린 색상 톤의 매력적인 컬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전면 30%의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 t s r 은 62.4%이고요. 측후면 10%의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은 68.2%입니다. 보이시는 것처럼 수치가 낮을수록 농도가 더 짙고 성능이 더 뛰어난 대신에 더 어둡게 보이겠죠. GV70의 선팅을 시공한 모습이고요. 내부 시인성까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팅은 본인 주행 스타일에 맞춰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